나라. 일본 자민당이 최근 황당한 주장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대법원 징용 판결로 일본 기업 자산이 현금화될 경우 일본 정부에 이 같은 조치를 하라고 지시를 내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이미 일본의 법무성, 외무성 등이 법적 검토를 거쳐 불가능하다고 말한 바 있었습니다. 주일 한국 대사관은 외교 협약에 따른 치외법권 지역이고 삼성전자는 징용 문제와는 무관한 기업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같은 주장을 하는 것은 일본 기업 자산 매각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일본이 이같이 말만 늘어놓는 이유는 그동안 한국의 조치에 아무런 힘을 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시도한 수출 규제 부메랑은 일본에게 돌아갔고 최근 그 피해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일 일본 주간지 뉴스세븐 포스트는 한국의 불매운동이 끝날 조짐을 보인다고 주장했습니다. 기고자는 유니클로의 점포 개점과 토요타 자동차 판매량이 늘었다는 근거로 이같이 주장한 것입니다. 유니클로가 판매 수익이 크게 줄어 영업이익이 감소했지만 앞으로 신규 점포 네 곳이 출점했으니 회복될 것이라는 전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같은 주장은 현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전망이었습니다. 한국 유니클로는 불매운동에 직격탄을 맞고 서울 강남점 등 이십여 곳의 매장을 폐점했습니다. 또한 최근 유니클로 자매 브랜드 지유도 판매가 중단된 상태입니다. 지난 십오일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일본 패스트 리텔링은 매출이 십칠 점 십 퍼센트가 줄고 영업이익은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했습니다. 패스트 리텔링은 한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백오십팔억 원의 손실을 기록했다고 했는데 이 손실은 대부분 한국에서 발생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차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일부 늘어나긴 했으나 불매운동 이전의 수준을 회복하려면 아직 멀었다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 또한 수출 규제 이전 한국 불화수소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점령했던 일본 모리타화학의 순이익이 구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한국의 기업들은 연이어 국산화에 성공하며 일본 기업의 그늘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의 반도체 소재 기업들은 망할 위기에 놓이게 되자 수출 규제 이후 황급히 한국으로 공장을 옮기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일 일본의 화학소재 대기업 아데카가 반도체용 첨단 소재 개발 기능의 일부를 한국으로 옮기기도 했습니다. 한국 내 주요 거래처 삼성전자를 대상으로 수출 규제 불안정성을 피해 제품을 공급하겠다는 의도였습니다. 또한 지난 오월 다이오홀딩스는 충남 당진의 솔더 레지스트 생산 공장을 짓는다고 밝혔고, 지난 칠월 도쿄아카공업은 인천 송도에서 극자외선용 포토 레지스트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일본 기업이 한국으로 와 생산을 시작했지만 이미 한국의 대기업들은 국산에 박차를 가하며 앞으로 우리 기업들로 공급처를 바꾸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본이 한국에 경제 보복을 하면서 타깃으로 삼았던 삼성전자는 일본 기업들이 무너져가는 사이 오히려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잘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 가전을 한국 기업에 빼앗긴 일본 소니에게 마지막으로 남았다는 이미지 센서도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미지 센서 시장 일 위 소니를 맹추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십이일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올 상반기 전세계 스마트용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는 사십사 퍼센트로 점유율 일 위를 지켰고 삼성전자는 삼십이 퍼센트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해 상반기 소니와 삼성전자는 각각 오십 점 일 퍼센트와 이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는데 올해 상반기 차이는 십이 퍼센트로 지난해 상반기 대비 십 퍼센트포인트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같은 추세라면 따라잡는 건 시간 문제라고 관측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는 전세계 스마트폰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 매출의 절반을 차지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팔월에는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며 화웨이와의 격차를 벌렸습니다. 미국의 제재를 받는 화웨이가 추락하면서 앞으로 삼성전자의 점유율은 더욱 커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화웨이에게 파이브 장비 개발 속도에서 밀렸지만 최근 미중 무역 갈등으로 다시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유럽 등 서방 동맹국을 중심으로 화웨이를 쓰지 말 것을 주장해온 미국은 이번에는 개발도상국에서도 반화웨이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십팔 일 미국 국제개발처의 보니 클릭 사장을 인용해 중국이 아닌 민주국가가 공급하는 장비를 사용하는 국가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차관을 제공할 준비가 돼 있다고 전했습니다. 시장 조사기관 델오로에 따르면 올 초 아프리카 중동아시아 지역에서 화웨이와 제이티이 통신장비 비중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에 육박했습니다. 미국은 중국 통신장비가 사이버 스파이에 취약하고 중국 국영은행의 금융지원은 수령국의 빚의 함정에 빠뜨릴 것이라는 논리를 앞세워 아프리카 등 제삼 세계 개도국들을 설득할 방침입니다. 결국 미국의 이 같은 화웨이 배제운동은 삼성에게 큰 기회와 이익을 가져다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화웨이 한 고위 임원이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화웨이 딩원 상무이사가 십사 일 베이징에서 열린 이천이십 년 중국 국제정보통신 박람회에서 중국의 파이브지 서비스가 가짜이며 서툴고 한국의 큰 격차로 뒤처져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중국은 화웨이의 파이브지 속도의 절반도 채 되지 않고 중국의 파이브지 사용자 수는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기술 부족을 화웨이가 시인할 때 삼성전자는 또다시 놀라운 개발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버라이즌과 함께 세계 최초 small cell을 상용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연내 파이브지용 소형기지국 링크셀을 상용한다고 했는데 이는 파이브지 이십팔 기가헤르츠 주파수용 소형 기지국이었습니다. 링크셀은 벽, 콘크리트 등 장애물을 뚫는 것이 쉽지 않은 전파를 다양한 실내 공간에서 빠르게 접할 수 있게 해줄 예정입니다. 일본은 한국의 강제징용 판결을 불복하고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 수출을 규제해 항복을 받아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처참하게 깨진 것은 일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또다시 어이없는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최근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겠다고 결정했다는 것입니다.
국내 한 조사자료에서 후쿠시마 오염수 중 칠십팔만 톤이 방사능 기준치의 열 배에서 백 배를 초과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독일 헬름홀츠 연구소는 오염수가 빠르면 한 달 안에 제주도와 서해에 도달한다는 분석도 내놨습니다. 방류된 오염수는 해류를 따라 필리핀, 일본, 러시아, 미국 캘리포니아, 적도 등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 이르면 일 년 내, 늦어도 이 년 후에는 동해로 유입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세계 나라들이 심각하게 우려하고 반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국민도 오십 퍼센트가 반대하며 일본의 어업단체도 오염수가 방류되면 어업이 괴멸된다며 거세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 중국, 필리핀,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는 일본산 수산물 수입을 금지하고 있는데 오염수가 방류되면 일본산 수입을 금지하는 나라는 급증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정부와 시민단체는 국제사회 연대를 통해서 일본의 이 같은 결정을 막으려고 하고 있고 우선 일본산 식품의 안전검사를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한 시민단체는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강행한다면 도쿄올림픽을 보이콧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수출 규제로 한국에게 경제 공격을 해온 일본은 이제 전세계 공격을 자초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시민방사능감시센터와 환경운동연합 회원들은 평화의 소녀상 앞에서 후쿠시마 방사성 오염수 해양 방류 반대 기자회견을 열고 스가 총리 분장을 한 퍼포먼스를 했습니다. 스가 총리는 지난 구월 이십육일 후쿠시마 제일 원전을 방문해 정화한 오염수가 담긴 병을 건네받고 도쿄전력 관계자가 희석하면 마실 수 있다고 설명하자 스가는 그러면 마셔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이는 아베가 과거 후쿠시마산 음식을 먹었듯이 오염수를 마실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베는 이후 매일 후쿠시마 음식을 먹는다고 했는데 건강 악화로 사임할 당시 많은 네티즌들은 그 말이 사실이라면 피폭되었을 가능성까지 의심했습니다. 그런데 질문만 했을 뿐 스가는 그 물을 끝까지 마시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한 네티즌은 도쿄전력 관계자가 뒤에서 이렇게 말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거 마시면 죽습니다.
미국 연방수사국이 민주당 대선 후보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아들인 헌터 바이든의 사생활 자료가 대거 유출된 사건과 관련해 외국 정보기관의 연루 여부를 수사하고 있다고 미국 엔비씨 방송이 십육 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에프비아이는 헌터의 자료가 담긴 노트북 컴퓨터와 하드디스크 복사본을 압수해 분석하고 있다. 노트북에는 한때 헌터를 임원으로 채용하고 급여를 준 우크라이나 에너지 업체 부리스마의 대표가 바이든 후보를 만났다는 것을 시사하는 내용이 포함된 이메일이 담겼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미국 공화당은 바이든 후보가 부리스마의 청탁을 받고 우크라이나 당국의 비리 수사를 무마하려고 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 이 같은 우크라이나 스캔들의 증거가 될 수 있는 헌터의 이메일이 진짜인지 조작된 것인지는 확인되지 않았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과 공화당은 스모킹 건이 나왔다고 주장하고 있다. 보수 성향의 미국 신문 뉴욕 포스트는 노트북과 하드디스크에는 헌터로 추정되는 인물이 마약 코카인을 흡입하면서 신원 미상 여성과 성행위를 하는 십이 분짜리 동영상과 성행위 사진들도 담겼다고 보도했다. 에프비아이의 수사는 일단 이메일의 내용의 사실관계보다 그 출처가 어디인지에 집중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헌터의 개인 자료 유출이 러시아와 같은 적성국이 바이든 후보에게 불리한 정보를 유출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는 것이다. 일단 이번 사안을 처음으로 다룬 뉴욕 포스트는 노트북의 출처가 미국 오하이오주 델라웨어의 한 컴퓨터 수리점이라고 보도했다. 수리를 맡긴 노트북을 주인이 찾아가지 않아 열어봤더니 내용이 심상찮아 에프비아이와 루돌프 줄리아니의 지인에게 연락했다는 것이다. 뉴욕시장을 지낸 줄리아니는 트럼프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다. 수리점 주인은 조 바이든 재단의 스티커가 있어 노트북 주인을 헌터인 줄 알았다고 밝혔다. 노트북 하드디스크는 에프비아이에 넘어가기 전에 복사돼 줄리아니 측에도 전달됐다. 미국 내 시사평론가들은 헌터가 범죄 정황이 잔뜩 담긴 노트북을 수리점에 맡긴 것 자체가 의문이라고 지적한다. 특히 줄리아니가 미국 정부로부터 러시아 정보요원으로 판명된 인사의 도움을 받아 바이든 후보에게 불리한 정보를 구하려고 한 전력도 주목하고 있다. 엔비씨 방송은 누군가 헌터의 계정에서 자료를 해킹한 뒤 자연스럽게 유출된 것처럼 꾸미려고 노트북에 저장한 게 아니냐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다고 보도했다. 실제로 부리스마가 러시아 해커들에게 전산망이 뚫려 정보를 탈취당했다는 보도가 올해 일월 나오기도 했다. 수리점 점주는 미국 매체 데일리비스트와의 인터뷰에서 노트북의 파일을 보고 난 뒤 수사당국에 연락했다고 말했다가 에프비아이가 자신을 찾아왔다고 말하기도 하는 등 횡설수설했다. 소셜미디어 페이스북과 트위터는 자료의 출처가 불분명하다는 점을 들어 이번 사태와 관련한 뉴욕 포스트 첫 보도의 링크를 차단했다. 공화당은 미국 여론에 큰 영향을 미치는 양대 소셜미디어의 이 같은 조치를 정치적 검열이라고 주장하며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다. 트럼프 바이든 가족은 범죄기업 차남 의혹 집중 부각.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십육 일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의 가족을 범죄 집단으로 매도하며 차남 의혹을 부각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플로리다주 오칼라에서 한 선거 유세에서 조 바이든은 부패한 정치인이고 바이든 가족은 범죄기업이라고 말했다. 그는 바이든 후보의 차남 헌터와 관련한 의혹을 다룬 뉴욕 포스트 보도를 거듭 거론하면서 나는 뉴욕 포스트를 크게 믿는다.
미국의 가장 오래된 신문이고 다섯 번째로 큰 신문이라고 강조했다. 뉴욕 포스트는 십사일 헌터의 이메일을 입수했다고 보도했다. 이메일에는 헌터가 이사로 몸담았던 우크라이나 에너지 업체 부리스마 측 인사가 부통령이었던 바이든 후보를 만나게 해줘 감사하다는 내용이 들어있다. 이메일이 들어있던 노트북에는 헌터로 보이는 인물이 마약을 흡입하며 성행위를 하는 동영상도 담겨있다고 뉴욕 포스트는 보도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나도 여기 산다며 자신이 플로리다주 주민이라는 점도 부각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작년 구월 뉴욕에서 플로리다로 이사했다. 플로리다는 주요 경합주 중 최대 선거인단이 걸린 승부처다. 미 대선은 각 주에서 득표율이 높은 후보가 해당 주의 선거인단을 독식하는 간접선거라 경합주를 누가 가져가느냐가 승패의 관건이다. 플로리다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근소하게 앞서는 여론조사 결과와 함께 동률이라는 조사 결과도 나오고 있어 바이든 후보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플로리다주 유세를 끝내고 이웃한 조지아주로 이동했다. 대선이 십팔 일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두 지역을 잡아 연달아 유세를 하는 것이다. 조지아주에서는 바이든 후보가 앞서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다. 에이피통신은 천구백구십이 년 아버지 부시인 조지 에이치 더블유 부시 이후 공화당 후보가 조지아주에서 진 적이 없다고 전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십사일 아이오와주를 찾은 것과 같은 맥락이다. 사 년 전 거의 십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이긴 아이오와지만 지금은 바이든 후보와 동률이거나 바이든이 앞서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다. 바이든 후보는 이날 역시 경합주인 미시간주를 찾아 트럼프 대통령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부실 대응한 것도 모자라 미국인의 건강보험도 빼앗으려 한다고 비판했다. 에이미 코니 베럿 연방대법관 지명자 인준이 이루어지면 연방대법원에서 오바마케어로 불리는 건강보험 개혁법이 폐기될 수 있는 가능성을 내세워 표심에 구애한 것이다. 사실상 미 대선 후보 이 차 티비 토론을 대신해 열린 티비 문답 행사에서 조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더 많은 시청자를 티비 앞으로 끌어왔다. 십육일 씨엔엔 방송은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 자료를 인용, 전날 밤 바이든 후보의 에이비씨 방송 타운홀을 티비로 본 시청자가 천삼백구십만 명이라고 전했다. 타운홀은 후보에게 진행자와 청중이 질문하며 정책과 자질을 검증하는 행사다. 같은 시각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엔비씨 방송 타운홀을 티비로 본 시청자는 천삼백만 명 수준이었다. 트럼프 대통령 타운홀의 경우 엔비씨는 물론 엠에스엔비씨와 씨엔비씨에서 동시 방송됐지만 에이비씨 방송 한 군데에서 방송된 바이든 후보의 타운홀에 미치지 못한 것이다. 결국 엔비씨는 시청률에 눈이 멀었다는 비난을 감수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타운홀을 했다가 시청률에서도 밀리는 결과를 받아들게 됐다.
당초 십오 일은 이 차 티비 토론 날이었지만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판정을 받은 트럼프 대통령이 화상 토론을 거부하면서 토론 자체가 무산됐다. 그러자 바이든 후보가 에이비씨 타운홀을 먼저 잡았고 엔비씨는 같은 시간을 트럼프 대통령 타운홀에 내줬다. 그러자 맞대결을 연출해 한쪽은 보지 못하게 한 엔비씨 방송의 결정에 비판이 이어졌다. 시청률에 눈이 멀어 시청자들이 양 후보의 타운홀을 모두 볼 수 있도록 조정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러나 엔비씨는 유명 앵커 서베너 거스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꼼짝 못하게 하는 질문을 거침없이 해내며 내용면에서는 호평받았다. 불편한 질문은 두루뭉술한 답변으로 피해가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곡을 찌른 것이다. 다만 닐슨 자료는 티비로 본 시청자만 집계한다. 휴대전화 등으로 본 시청자는 포함돼 있지 않다.